자, 보세요. 우리가 월요일날 치렀던 데일리 테스트 리뷰에서 그 복습 시험인데 어, 사실상 그때 다 공통 질문이었던 건데 또 지금도 답만 맞았어. 알았지? 정확한 풀이 갑니다. 알았어요? 이거 시험에 잘 나와요. 갑시다. 일 번. 사실상 니네들이 일 번 때문에 이 번 문제가 헷갈린 것 같아. 알았어? 일 번은 일 번 나름대로 생각하시고 이 번 문제 풀 때는 일 번처럼 안 풀 거야. 알았지? 일 번 가봐. X bar X가 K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Y는 Y bar Y가 삼보단 크거나 같다고 나왔어. 자, 함수 F가 X에서 Y로 갑니다. 자, 그리고 에프엑스가 주어지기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사라고 주어졌는데 다음을 구하라고 했다. 우선은 잘 들어. 펜 봐봐. 일 번 문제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이용해서 일 대일 대응을 판단하는 거지만 물론 같은 맥락이지만 이 번 문제 풀 때는 일 번처럼 안 풀 거야. 알았지? 일 번. 함수 F가 일 대일 함수가 되도록 K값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 어, 괄호쳐 적어봐. 우선 우리가 뭐 연속이란 말을 지금 일 학년 과정에서 안 쓴다고 했지만 우리 쓸게요. 당연히 연속이 이차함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x가 k보다 크거나 같다가 정의역이니까 이 구간에서 함수가 뭐가 돼야 된다? 증가 함수가 되거나 감소 함수가 되어야만 하는 거야. 그 구간에서. 오케이? 일 대 함수는. 오케이? 그러면 우선 그래프를 간략하게 그려볼게. 이렇게 그리면 대칭축이 지금 얼마가 되는 거냐면 엑스 일이 되거든. 우리는 x가 누구보다 크거나 같대? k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림 오른쪽만 그릴 거지. 그럼 만약에 요런데 k가 와버리면 x가 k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이렇게 그리면 감소하다 증가니까 안 되겠죠. 이제 반드시 k가 어느 쪽에 와줘야 돼요? 일보다. 그렇죠? 일어도 괜찮고 일보다 크면 되는 겁니다. 이런 쪽에 오시면 돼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함수가 증가 형태가 돼서 일 대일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야. 됐어? 두 번째.
자, 헷갈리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요, 공역과 치역이 같도록 한대요. 얘들아, 일 번과 이 번은 분리된 거지. 공역과 치역만 같으면 되는 거지 일 대일 함수일 필요 없는 거야, 이 번에서는. 이해됐어? 이 번에서 물어보는 거는 그냥 공역과 치역이 같도록 한다는 거 물어보는 것 뿐이야. 갑니다. 자, 합시다. 이렇게. 됐습니까? 자, 대칭축을 찍어볼게요. 이게 대칭축인데요. 근데 얘들아, 우선 공역을 알아야 돼. 어, 공역이 삼 이상이니까 요 점을 알아야 되겠죠. 여기 일 얼마입니까? 일을 대입해주면 일 얼마가 나와? 삼이 나오지. 야, 그럼 공역이라는 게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치? 근데 만약에 k가요, 잘 봐. 이번에 k가 일로 와버리면, 예를 들어 k 일로 와버리면 x가 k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림 여기만 그려야 되죠. 맞습니까? 자, 공역은 삼보다 크거나 같죠? 맞잖아요. 그럼 치역은 요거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같을 수가 없다고요. 가령 얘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칠이라 가정, 이건 예를 든 거야. 칠이라 가정해봐. 그럼 만약에 k가 여기 와버리면 치역은 뭐가 돼? y가 칠 이상이 되는 게 되는 거잖아. 근데 공역은 삼 이상인데 같지가 않잖아요. 그쵸? 원리 알겠습니까? 그래서 k가 일로 옵니다. 그러면 일 대일과 상관이 없는 거라 그랬어. 문제 요지를 잘 파악하셔야 돼. 우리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죠? 이렇게 그려지죠. 그렇다면 이 그려진 녀석은요, 어쨌든 얘가 최소값이기 때문에 삼보다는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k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와버리면 공역과 치역은 같아지는 거라고요. 아시겠어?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 얘들아, 일 대일 대응이 뭐였습니까? 일 대일 대응이란 성모야 뭐였지? 일 대일 대응이란
이런 거
이걸 말로 표현 못하면 모르는 거야, 얘들아.
일 대일 일 대일 함수.
그렇지, 일 대일 함수. 선생님, 저 머리는 알고 있는데요? 아니야, 말로 표현해. 일 대일 함수들 중에서 공역과 치역이 같은 게 일 대일 대응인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게 일 대일 대응이 되겠죠. 이 문제 경우는 그래서 저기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k가 얼마가 나온다? 일이 나온다는 소리야. 이해돼? 자! 나와! 운 좋게 딱 대칭축이 답이 된 것 뿐입니다. 알겠습니까? 다시 운 좋게 대칭축이 답이 되는 것 뿐이야. 원래 대칭축이 답이 아닐 때도 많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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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좋은 거야. 이 강의 내가 볼 때 유나밖에 안 보는데 굉장히 오버하죠. 운 좋은 거야. <laughs> 알았지? 됐어요? 그러니까 일 번 문제를 이렇게 풀었던 것 뿐이에요. 알았어요? 그런데 저는 일 번 문제를 이렇게 풀었지만 실제로 시험장에서 만약에 봐봐. 일 번 단계, 이 번 단계를 이용해서 삼 번 단계 일 대일 대응을 밝혀내봐. 그러면 이렇게 푸는 게 맞지만 그냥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해주세요라고 한다면 이렇게는 안 풀 거야, 저는요. 아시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이 문제를, 똑같은 문제를 얘가 그냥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문제를 그냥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지금다. 지금 내 말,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예건이 알겠어? 원래 일 대일 대응 이렇게 푸는 게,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선생님이 설명해준 방식이 이게 아니었거든. 그래서 니네가 이 문제 헷갈렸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설명한 방식으로 풀겠습니다. 알겠어요? 이건 이렇게? 정말 알겠어? 자, 간다. 자, 제가 수업 때 설명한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간다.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는 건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봐봐요. 이렇게 됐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어쨌든 K가 이쪽에 와줘야 돼. 그건 알겠지? 그 우리의 그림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져. 그럼 얘들아 잘 들어. 공역과 치역이 같으려면 자, 요거의 y값보다 위쪽에 그린 게 치역이잖아요. 근데 공역이 지금 뭐예요? 삼 이상이죠. 여기 k 대입한 결과가 삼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전 이렇게 풀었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첫 번째, 자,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저 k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공역과 치역이 같기 위해서는 함수에다가 x값, k값을 대입한 결과가 y값 삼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K제곱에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사가 얼마? 삼이 돼서요. 하필 계산해 보니까 일 하나가 딱 떨어지게 되더라. 그래서 일이 답이 되는 거예요. 알았니? 저 이렇게 풀었습니다. 오케이? 우리 반 이걸 연습합니다. 그러다가 어, 복습할 때는 아까 같은 풀이도 아셔야 돼요. 알았어? 아까는 어떻게 한 거야? 아까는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얘기했지만 사실상 이게 더 효율적인 풀이야. 알았어? 이해됐어요? 이성희 쌤한테 배우는 사람들 이렇게 푸는 겁니다. 알았어요? 오케이. 자, 이 번 문제 가볼게요.
내가 일 번 풀이를 무시하는 건 아니다. 일 번 풀이 다 알아야 돼. 여기서 우리가 요걸 익숙하게 하는 거 알았어? 이걸 익숙하게 하고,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야. 너네가 처음 수업을 나한테 들었기 때문에 그 선생님이 강조하는 포인트를 먼저 숙지하시고, 오케이? 그게 좀 몸에 배어서 뼈에 묻힐 정도로 배우고 나서는 그 다음에 다른 것들에 대한 풀이를 받아들이는 게 가장 실력을 쌓는 좋은 방법이라고. 이해됐어요? 왜냐면 나도 수학 실력이 갑자기 높아질 때가 있었거든. 그 순간이 있었거든. 이건 정말 선생님 말 잘 들을 때야. 진짜 이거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이해됐어? 물론 나 고등학교 때 학교쌤 말하는 거 아니야. 나 고등학교 학교쌤들은 좀, 좀 잘 못 가르치셨어. 학원쌤들 말하는 거야. 저 분당 S고등학교 나왔거든요. 어. 음. 별로 안 좋아합니다, 학교를. 이 강의를 그분들이 볼 리가 없겠죠? 설령 보고서 만약에 댓글 달아서 나니 가르쳤던 쌤이다 그러면 저 어떻게 해요? 도망갈 거예요. 일 번. X는 자, X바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리고 Y바 Y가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함수 F가 X에서 Y로 가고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사 엑스의 마이너스 일이 일 대일 대응이 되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제가 푼 대로 갈게요. 자, 최고차 계수가 음수니까 이차 함수 위로 볼록이고요. 대칭축은 X가 이입니다. 답을 그냥 이라고만 쓰면 위험합니다. 알았어요? 자, 이번에는 X가 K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림이 왼쪽에 그려야 되죠. 그럼 만약에 K값이 일로 와버리면 이거를 기준으로 왼쪽에 그린다는 건 꺾여있기 때문에 일 대일 함수가 안 돼요. 첫 번째, 자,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K가 어디로 와줘야 된다? 이보다는 작은 쪽으로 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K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무조건 대칭축이라 말하면 안 된다. 무조건 대칭축 아니야. 알았지? 두 번째. 성모 알겠어? 승민 알겠어? 승민. 이건 알겠어? 승민 알겠어? 윤 알겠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된다는 거 어떻게 하면 되죠? 자, y가 이 이하, 이하니까 그림 이보다 아래쪽만 그릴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k를 대입할 때 그때 y값 이가 나온다면 당연히 이 이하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f k가 얼마가 된다? 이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마이너스 k의 제곱 더하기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이 이가 돼야 되고요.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k제곱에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삼은 영이 되는데 k값이 얼마나 나오죠? 따라서 일이 되거나 삼이 됩니다. 그런데 k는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일이 답이 되는 거야. 이거 이라고 다 준 사람들 엄청난 착각을 통해서 푼 겁니다. 알았어요? 두 번째 풀이 갑니다. 됐습니까? 자, x bar x가 k보다 크거나 같아요. x에서 x로 가는 함수가 있고요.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 요 식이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실수 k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됐어요? 갑니다. 이거 하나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보세요. 어저께 요거 애들 수업하는데 이걸 좀 헷갈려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혹시 이번에 봐봐. 함수 f가 x에서 x로 간 함수라고 했거든? 그러면 요 앞에 있는 x는 당연히 정의역이잖아요. 정의역이 x값이니까 x가 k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괜찮아? 그런데 요 뒤에 있는 x는 공역입니다. 공역은 y값이죠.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y가 k보단 크거나 같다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니 얘들아? x에서 x로 간다 그럴 때 x가 오는 게 아니라 공역은 y값이니까 요 x라는 문자 대신에 y바 y로 바뀌면 되는 거야. 자, 이차 함수 그릴게요. 이렇게. 그러면 대칭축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근데 x가 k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오른쪽을 그렸을 때 증가 또는 감소가 되려면 k는 여기 와줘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 그려집니다. 따라서 첫 번째로 일 대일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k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보단 크거나 같은 쪽이 있어야 되고, 이제 완벽히 알겠니 얘들아? 공역과 치역이 같으려면 여기가 지금 k보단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k 대입할 때 얼마가 나오면 돼요? k 대입합니다. 나오면 돼요. 따라서 에프케이가 k가 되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k의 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육은 k가 되더라. 그래서 k 값이 얼마가 나오죠?
마이너스 삼 또는 이가 나오거든요. 맞습니까? 그런데 k가 뭐보다 작아야 됩니까? 마이너스 일보단 어, 마이너스 일보단 커야 된다 그랬으니까 k 값이 얼마가 되는 거죠? 이가 되는 거죠. 답을 쓸 때요. 답을 이라고 쓰고 일이라고 쓰면 뭘 착각해? 대칭축이 답이라는 착각을 통해 푼 거야. 알았어? 내가 오늘 굳이 리뷰 테스트 본 이유가 뭐냐면 어저께 그저께 테스트 봤거든. 이 똑같은 반에서 두 시험지를 가지고 다 답 똑같이 썼어. 답을 여기서 이로 쓰고 여기서 답을 얼마로 썼어? 마이너스로 썼단 말이야. 절대 아니다. 알았니? 자, 풀이 루틴 잠깐 괜찮아요? 풀이 루틴? 이렇게 푸는 거? 됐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렇게 푸는 거 하시고요. 이차함수 하나가 주어지고 일대일 대응이 된다는 거 시험에 무조건 나와요. 진짜. 점점점. 그럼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숙제 카톡 공지할게요.